나 이거 구독 서비스 화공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퍼킹 실코 나올 줄 알았어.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닥치고 신지드.
좀 아플 거야.
이게 실코 유무가 진짜 존나 중요하거든요. 화학공학은 실코를 뽑고 5레벨에 이렇게 타면은 연패만 되면은 이제 구독 서비스 화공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론상 제가 이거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와, 진짜 좆될 뻔했네요. 화할 때 화장실 못 가겠다. 스택 받는 턴에. 이거 레전드 화공인데 구독 서비스 화공 실코를 뽑고 왔네. 안정감이 달라요. 예. 실코도 좀 세졌죠?
진실은 생존자의 사연이지.
나이스 매치. 미치겠네. 다음으로 밀고 있는 80 유행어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인수 스택 있고 깨고일 있고, 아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실코련 버프돼서 거의. 야 뒤져! 아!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스레트 코코마고 인슛. 여기서부터 계산, 항상 스택 계산 해주셔야 돼요. 이게 무리해서 먹으면 안 되고 본인이 몇 연패까지 할 수 있는지 봐주셔야 되는데 마나도 500이 최대일 것 같은데 빠르게 타는 당겨가지고. 야, 이거 총검이 확실히 느껴지네. 피흡한 거 보셨죠 방금? 정신결속 이런 게 좋지 않나? 근데 유물이 재밌으니까 유물 먹겠습니다.
제재는 뭐니?
혈액 샘플 필요하다.
지팡이 연은 안 썼지? 안 당겼으면 최소 600이네요. 너무 잘 풀려서.
오, 수술 시간이다.
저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완시모. 그쵸? 월석 없냐?
죽음에 굴복하라.
난 내 방식대로 해.
여기에 저거 앞배치 한번 때리고 싶은데. 완벽한 시모꽃. <laughs> 스미치 수혈해버리기. 외투 먹은 이유가 세비카가 사실 이 정도 돈 쳤으면 칠 줄 알았거든요. 뜰 줄 알았는데 세비카가 마나 버프 때문에 외투가 되게 좋아. 아 이거 크랙 플레이긴 한데. 아 좋됐다. 손 꼬였어, 손 꼬였어. 다 됩니다. 안 되면 신고하고. 안 되네 이거. 씨. 저번에 됐는데. 이게 된다고 말씀드린 게 완벽한 시모꽃은 아니었는데 다른 화공템은 됐거든요. 유튜브 영상에 있을 텐데. 스택이 안 찬다. 스택이 안 차요. 실코하는 새끼들이 역전의 소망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재밌겠는데? 주문력 줘서 점천지 그냥 신인데요 이거. 갑시다. 아, 좆될 뻔했어 진짜. 애가 좀만 셌으면 나 진짜 좆됐죠 그죠? 파렵지의 실험 정신이 파렵지를 또 사지로 몰 뻔했어요. 다른 화공템 중에 되는 게 있었거든요 제가. 근데 그 점천지 레니로 캐리 시원하게 하자. 레니는 궁극기 주문력이 높으면 장점이 뭐냐면 회복량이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완벽한 시모가 회복할 때마다 주문력을 주는데 늦게 주는데 이게 괴랄하게 주긴 하거든 대천사 이상으로 그죠?
내게 저지른 짓을 후회하게 될 거다.
예, 조심 좋아요. 예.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뜨상이니
거미줄.
산한동 넣을게요. 레니메인이라. 주문력 미친듯이 오르죠? 미친듯이는 아닙니다. 너프 먹어서 쓰레기템이죠. 근데 점천지 박으면 캐리 되는 것 같아. 마딜이 없는데 마딜이 점천지 딜인데 세긴 하다. 예. 점천지 레니.
저지른 짓을 후회하게 될
예, 점천지 딜입니다. 리볼버 쓰레기 체력이나 줘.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딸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산한동 슛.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딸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죽고 싶을 만큼 패주겠어.
아, 퍼킹 스미치야. 눈치껏 타자고. 씨발 협치야 나이스 스미치라며. 적당히 해야지. 적금 들었는데 돈이 안 나오면 어떡하냐 미치야. 미치겠잖아.
야, 근데 얘가 근데 일 진짜 잘하고 있긴 해. 무슨 3분할 스미치 아직 현역이요? 이게 3분할 되면 체력이 낮아지는데 공격 스펙은 괜찮거든요. 근데 요 쉴드가 들어가 버리니까 원래였으면 네가 이겼거든. 점천지라 안 통해. 주문력 500이다. 일로와. 그리고 구심이 좋은 이유가 체력 50%까지 안 떨어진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연장 보정 개 같네요. 깨비. 한 칸 반경에 150, 160% 피해라 가지고 일렬 배치하고 싶네. 역병의 보적 가시피부처럼 그죠? 효율이 안 나와.
그래, 딱 거기.
깔끔하다 근데. 더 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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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나 뭐야? 저격수 개사기네. 아니 뭔데? 어이씨, 완전한 심호가 확실히 구려가지고 약간 점천지로 이제 딜뻥까지 시켰는데 그냥 병신인데 이거 뭐야? 아니 구인수에 사저격 박으니까 그냥 창으로다가 존나 뚫려버리네. 빨강색 지적기 하나 주겠는데. 1코 이상. 와! 쥐될 뻔. 휴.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이런 듣고 이기던가. 이렇게 하고 이런 뜯었다. 10초냐? 8초? 뭐야 이거는. 야, 이거 안 쌓인다? 치감 도트에? 원래 안 쌓였나? 아, 이런 한 파우더 한 방만 아프고 존나 억울해. 바이올렛 그렇지. 나이스. 처리형. 처리형. 안 되지 이 자식아. 넌 안 되겠다. 바이올렛 바로 견제. 바이올렛. 나이스 1골드. 아, 너무 찰진데요. 이거는 역할을 다 했다. 검은의 갑옷이 그죠? 뭐 말이 안 돼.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
1D, 2D 그냥 까갑 슛 구철이 형 슛. 아 이거 쓰다가 거갑 쓰다가 돌리자. 거갑은 쓰레기인데 초반에 먹고 버리고 싶은데 유물은 또 좋아서 그죠? 그러니까 이거 반짝이는 것들 초반에 저는 독칼, 거갑, 징총 쓰다가 제조학계 뜬단 마인드 아니면 제조학계 있을 때 그냥 쓰다 버리기, 이것이 제일 좋아요. 80 빌드 쓰레기.
엎드려라.
4원 터졌으면 4원 본 거죠.
데마다 피바다구만.
이겨서.
제거하라. 제거하라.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스컬 뭐냐 바로 이거 빌드. <laughs> 삼성 받아야 게 너무 많네. 제리덱 양각 보는군요. 그냥 깽판 치고 싶잖아. 1tier deck 하려고 하는 새끼들. 돈이나 reroll 안 쳐먹고 1tier 빡 들어가는 거 애들 뭔가 그냥 지기고 싶잖아요. 그래서 아 먹태 이거 미쳤는데? 협자 난 더 이상 먹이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 마치 니가. 어 여명이다. 여명의 구인수 족같네. 그럴 수 있지. 야 비수는 아 이건 팔자. 톡스턴 톡스턴 레니가 공 먼저 써야 되는데 아까비.
아쉽네.
집에 가고 싶지?
너무 잘 떠. 정구형 기다린다.
제거하라. 제거하라.
거미줄 멋지지? 걱정 마. 금방 끝나니까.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누3 왔고 이러면은 대격변 각도 돼. 아, 근데 음전자 많은 거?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좋아. 이번 판은. 어차피 그냥 난동꾼 벨트 벨트 조개 조개 갑옷 갑옷 이런 덱이라 이건 좋아요. 네. 가능성 있어요. 쓰리투원 대격변? 슛! 아니 이걸 성공해? 팔협지? 너 핵이야? 인정. 먹트 한 장 남아서 먹트 남기고 슛. 퍼킹 무도박사인데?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팔협지는 합니다. 먹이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뭔 협지형이야? 오! 버프 먹은 무도. 철이 형 미쳤구만. 팔 빠지겠어. 세트 세트.
발싸움하는 곳에 주먹만 들고
솔직히 그 칼들에게 미안한 걸.
편하게 편하게. 아, 근데 판도라 진짜 나만 정규적으로 뽑은 거고 전부 다 불법으로 뽑으려 하네. 좆됐다. 문트 이 새끼들 좆됐다. 너 문도 어떻게 뽑냐고? 뭐 뽑아 이 새끼야. 핑을 왜 찍어? 이래서 팔협지 팔협지 하는 거야. 팔협지 유튜브 구독하고 정독해 10번. 정신 차리고. <laughs> 팔도 팔도 미쳤구먼. 팔도 박사 캐리. 야, 이거 씨 먹캠 삼성 보자.
피 좀 보겠다 이거야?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었어요, 문도는. 찜소도 안 먹고 갈망하고 싶은데. 문도 사실상 난동 토큰 없으면 병신이야. 근데 지금은 신이야. 약간 애들이 4코 삼성, 아니 4코 2성일 때는 딜은 병신인데 4코 삼성 찍고 신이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가렌 같은 거 그죠? 딜템 주면 엄청 셉니다. 트위치들 불쌍하다고? 1tier deck 충들이야. 불쌍해하지 마. 난동이 난동이 사난동이 뭐 난동 초기화 됐어 뭐야. <gasps> 먹이기 위해 태어난 남자. <gasps> 먹트. <laughs> 먹혀지기 위해 태어난 남자 먹캠. 사실 뿌도박사죠. 문도는 공속 의미 없죠. 어차피 맞아서 공 쓰고 CC는 안 걸리면 장땡이야. 까용에다가 방마저 챙겨주고 끝나지 않는 수훈이죠. 뭐야 시칼 데미지 존나 세. 야 뭐야 아니지? 나 갈망문도야! 타임. 오모그 지금 파렵지에게 선량한 파렵지에게 오모그와 주검을 다오.
문도, 사운도, 필트오버도 다 고쳐준다. 국경 없는 문도다.
까용은 맞거든?
몸 존나 몸짱인데 하이브리드 기능까지 있는 몸짱 문도박사 하겠습니다. 용발이 최대 체력 주고 공격 주고. 아, 생태 모대 하면 되겠는데? 모대 왔어? 생태가리 쓰고 내줘. 너 다 해. 80회전 4, 5코밖에 안 써.
날 믿어요.
야, 대천사라 이제 확실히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잘 보라고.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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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진격의 거인이긴 해. 3900이라고요. 대천사분도 좋아요. 예. 문도도 대천사 하나 넣어주면 좋습니다. 야, 이거 3반군에서 먹태형 체급 좀 높여줄까? <laughs> 좋은데? 더 8000대에서 9000대 왔습니다.
말랑이라니 너무 좋아.
근데 대천사 있어서 이길만 한 것 같아요. 편하게 해봐. 편하게 했더니 안 되지? 예, 편하게 더 해봐, 더 해봐. 연장까지 가봐. 예. 대천사라 안 봐줘. 얄짤 없어. 야, 이거 루나는 버릴게요 그냥. 루나는 별로야. 템 재활용까지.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
템 안 써. 완템 하나 빼줄게.
총으로 놀아볼까?
재활용 불가 쓰레기통 그냥. 용광로에다가 파렵지는 템 버려? 필요 없는 거 다 갖다 버려. 잘해주잖아. 8식 초고열 용광로로
기억은 전부 내 친구들인데.
템 다 갖다 버려줘. 저때 나 여기까지 살면 10반고각이다. 파렵지. 10반도 박사. 그렇지! <gasps> 먹이기 위해 태어난 남자 왔구나! 문도 체력 이러면 만 달성.
문도가 드디어 난동 없는 문도가 체력 1만 클럽에 옵니다. 박수. 역시 좋은 거 먹어야 돼. 좋은 먹이. 먹이 질이 좋잖아. 역시 만도기 문도. 더 해봐, 더. 아, 대천사라 이제는 스카랑 뚫린다. 너만 잽실하게 뭐 구인수 대천사 써? 8도 대천사 써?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Spec up. 체력도 800, 반군 500, 사남 800. 또 높였어. 너 해봐 블리츠. 장인 이 정도면 식당에 먹트의 효능 써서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먹트의 효능. 어? 야 이거 씨발 모데가 잡몹 처리 안 해주니까 이런 애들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문도궁이 범위가 짧거든요. 아우 요즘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에 모데까지 가자. 모데 가야 돼. 반드시 가야 돼.
애들 점프 바라고 총으로 놀아볼까?
허수아비 받았어? 보다오나? 육가족! 근데 어이가 없잖아.
잘가!
어익 있어도 한 턴 이겨 내가 어차피 성급 없으면.
각오해!
더 해봐, 더. 빨리 만독이야.
사운도 필트오버도 다 붙여준다. 국경 없는 문도다.
뭐 씨발. 넌 진짜 못됐다. 난 줬을 것 같은데. 넌 진짜.
싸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징크스만 있으면 되네.
이런, 썩어 문드러지겠는데.
좀 죽어주셔야겠어.
반도 박사까지.
애들 장난 칼싸움 그만하. 정으로 놀아볼까?
문도 13,000 클럽으로 옵니다. 실험체 없이. 반도에는 팔협지라는 괴물이 살아. 10반도 박사 그냥 깔끔했죠? 무한스톤 깔끔했다. 야무지게 갖고 놀았잖아. 7-1까지. 갈망으로 그죠? 됐다. 일주일치 안 해도 되겠다. 재미 다 봤다. 아. 누가 뭐 팔협지 핵인 줄 알걸? 10반구 문도 박사 삼성? 갈망 세트까지?
환갑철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가버렸네요.